진짜야, 백현우? 와, 미치겠다. 이런 상황 뭐라고 말해야 되냐? 아, 일단 우리 악수를 하자. 그래. 그래, 넌 입장이란 게 있을 테니까 내가 좀 쓰레기가 될게. 그러니까 하늘은 결국 네 편인 거잖아. 네가 이혼한다고 했으면 거의 빈털터리로 쫓겨난 산송장처럼 살 뻔했는데 그 며칠을 참아가지고. 어? 그럼 킨즈 이제 네가 먹는 거야? 왜? 혼전계약서 썼냐? 뭐 재산 분할 안 한다 그런 거? 알잖아. 그거 재판 가면 별 소용없는 거. 유언장에 딱 박아놨으면 모를까. 진짜? 와, 재벌은 그냥 재벌이 아니구나. 와, 철두철미하네. 그치만 생각해봐. 신은 왜 너에게 석 달이라는 시간을 주셨을까? 백현우, 아니 백변, 우리 전공에 맞게 대화를 좀 해보자고. 유언장? 그거 석 달이면 10번도 고쳐 쓸 수 있는 거 아니잖아. 그러니까 넌 이제부터 석 달 안에 네 와이프가 아, 내 남편이 나를 이렇게 사랑했었구나. 내 분신이 킨즈 백화점을 넘겨주고 가야겠다. 이런 생각이 딱 들도록 만들면 되는 거고. 야, 겨우 석 달이야. 너 군대 2년도 갔다 온 놈이 석 달은 껌이지. 동계훈련한다 생각하면 뭔 짓을 못하냐? 소름 끼치게 열심히 사랑을 해봐.